제일 번이죠. 그 세 가지를 내가 문제 삼았습니다. 하나는 인사검증, 하나는 그, 이, 그 개혁, 개혁 이슈, 개혁 문제, 개혁을 할 줄 아느냐, 구조 개혁 문제. 세 번째는 환각 문제. 환각이 나타나게 한단 말이에요. 말, 유수한 말을 통해서 쭉 강물 흐르듯이 쫙 흘러가는 그 말을 듣다 보면, 어, 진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이 되도록 말을 합니다. 다 거기에 녹아버리죠. 그래서 그 환각이 일어난다. 거짓말이 거짓말이 아닌 것처럼 어, 드러나게 하는 재주가 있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잘 따져봐야 돼요. 뭔가 이상하다. 그 끝까지 따져봐야 됩니다. 나는 끝까지 따져보는 사람입니다. 인사검증을 보세요. 이 조국의 에, 트위터, 옛, 옛날 트위터죠. 지금 X라고 하는 그 트위터에 이천십삼 년 십일월 구일 날 트윗을 합니다. 비케이 파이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 이 친구도 윤석열이 동기라니까. 윤석열 형인데, 그 이, 이, 윤석열은 구순화했고, 이 친구는 뭐, 그, 그래서, 그래서 윤석열 형, 정직 삼 개월이 아니라 그 이상의 징계라도 무효입니다. 굴하지 않고 검찰을 지켜주세요. 사표 내면 안 됩니다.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그것을 리트윗합니다. 조국이 더럽고 치사해도 버텨주세요. 리트윗. 이렇게. 이미 윤석열이 누군지 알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누군지 어떻게 알, 알았을까? 문재인을 통해서 알고 있는 거죠. 이천십삼 년에 Jumping with Love라는 곳에서 그, 그, 저, 김건희가 코바나 콘텐츠에서 하는 그 행사에 가서 그때 에, 대선 후보였죠. 이천십삼 년이면 낙선하고 대선에서 그, 누굽니까? 그 박근혜, 박근혜한테 지고 이제 거기에 불려가서 어, 이렇게 점핑하는 이거를 했죠. 그것을 언제 박, 저기 김건희가 이것을 언제 에스엔에스에 올렸느냐, 이 사진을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날 대통령 취임하는 바로 그날 올렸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대통령을 Jumping with Love 행사에 초대해가지고 사진을 찍은 사람이다. 나는 대통령을 안다. 대통령이 이런 사람이다. 이게 이천십삼 년이거든요. 그런데 조국은 어떻게 윤석열이 어떤 놈인지를 알고 더럽고 치사해도 버텨주세요 한 리트윗을 했나 봐요. 다 통하는 놈들이야. 근데 윤석열을 모르지 않아. 다 알고 있어 이미. 문재인도 알고 있었고 조국도 알고 있었던 거지. 문재인과 조국은 그때부터 이미 이천십일 년 공식적으로 나타난 거는 이천십일 년 둘이서 뭔가를 했어요.
아, 그 거짓과 위선의 정치 매불쇼에 나와서 조국이 폭로합니다. 윤석열은 일찍부터 날 죽이려는 작업을 하고 있었다. 여기서 질문합니다. 윤석열의 서울중앙지검장 임명 과정에 대한 인사검증을 왜 하지 않았냐고 물어요. 어떻게 묻느냐? 최욱이 묻습니다. 매불쇼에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검찰개혁을 위해서 민정수석 흔쾌히 수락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윤석열 대통령 장모의 잔고 위조, 잔고 조작했잖아요. 그거 저 김건희하고 같이 한 거거든. 양평 공릉지구 개발 특혜 의혹, 이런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지검장 하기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을 왜 민정수석이 걸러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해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하시는데 제가 민정수석으로 임명되는 첫날 기자가 저에게 질문합니다. 수사지휘, 경찰이든 검찰에 대해서는 수사지휘 어떻게 하실 겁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제가 바로 즉답하는 게 민정수석은 수사지휘를 할 자리도 아니고 해서는 안 된다고 라고 끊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과거 권위주의 정권 때는 검사 출신 민정수석이 와가지고 수사를 진짜 조율을 했어요. 누구 집어넣어라, 누구 집어넣지 마라 다 조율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국정농단 사태가 벌어지고 그래서 우병우 민정수석이 감옥에 갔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난 뒤에 문재인 대통령의 엄명이 청와대는 절대 수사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라는 엄명이 있었고 역시 마찬가지의 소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말이 청산유수 아닙니까? 말이. 근데 질문의 핵심은 뭐예요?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윤석열 대통령 장모 잔고 위조, 양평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 왜 인사검증을 안 했냐고 묻는 거야. 근데 이 조, 조국의 답변은 뭡니까? 청와대는 절대 수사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엄명이었고 역시 마찬가지 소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대답이에요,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 동문서답을 하는데 쭉 얘기를 들어보면 어, 그랬구나. 남들이 안 하는 걸 했네. 오, 잘했네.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Hallucination. 환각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환각을. 사실이 아닌 것을 마치 사실인 것처럼, 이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답변이 안 됐는데 답변이 된 것처럼 인식하게끔 만들어버립니다. 환각을 만들어놓는 거죠. 그래서 환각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묻는 말에 답변을 안 해.
자, 두 번째 구조개혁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 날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 재단에서 북토크를 합니다. 문재인 김인회의 검찰을 생각한다는 책. 제가 그걸 다 읽어봤습니다. 그냥 검찰을 생각만 합니다. 검찰을 개혁한다가 아니야. 검찰을 생각한다. 진짜 생각만 했어요. 오 년 내내. 출판 기념회에서 북콘서트에서 사회를 봤습니다. 조국이 사회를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검찰개혁 문제는 어느 정권이 들어서든 중요한 문제가 되는데, 첫째, 검찰과 손잡지 않는, 검찰을 이용하지 않겠다는 정권이 있어야 되겠죠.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조국은 검찰과 손을 잡았어요. 검찰을 이용했습니다. 이놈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이게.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강골인 사람, 깨끗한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정권 초반에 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아주 좋은 말이죠. 아주 좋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주 강골인 사람, 깨끗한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것은 인사조직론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 아니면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조직 생활을 조금만 해보면 조직은 그 조직의 구조와 시스템에 의해서 사람이 구속받아서 행동하지, 아무리 강골 아니라 강골의 해리비가 와도 조직이 세팅된 구조와 시스템을 벗어나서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직의 구조와 시스템을 바꿀 생각이 애초부터 없었던 거예요. 강골한 사람, 강골인 사람, 깨끗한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지. 아이, 빌어먹을. 아, 필요해. 그런 사람이 필요해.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무리 강골이고 깨끗해도 그 구조와 시스템에 따라서 행동하게 돼 있어요. 조직이 잘못 설계되었으면 사람은 아무리 강골이고 깨끗한 사람도 맥을 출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정권 초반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정작 자신이 개혁을 맡았을 때 정권 초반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와, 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보통 사람이. 그, 그 증거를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정권 후반 되게 되면 또 다음 정권의 줄서기, 줄설 거기 때문에 정권 초반에 집단으로 법무부에 들어가서, 집단으로 법무부에 들어가서 뭘?
검찰 개혁을 할 사람들이 집단으로 법무부로 들어가라는 거냐. 그래서 법무부로 집단으로 들어가서 검찰 개혁을 하려는 팀이 있었습니다. 그건 노무현 때 검찰 개혁을 못한 것이 한이 됐던 그 이, 그 저기 변호사들, 검찰 출신 이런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검찰 개혁을 하겠다는 마스터 플랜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그 집단을 팽쳐버립니다. 그거 다 알고 있었죠. 정권 초반에 집단으로 법무부에 들어가서 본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이게 빌어먹을 놈 아니야? 자기가 말한 것을 육 년 후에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라요. 조국이 어떤 인간인지에 대해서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신언서판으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계속. 보십시오. 검찰 국가의 탄생이라는 이춘재 기자가 쓴 이 책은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이렇게 씁니다. 안타깝게도 그 출판 기념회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있었던 그 출판 기념회로부터 육 년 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문재인의 신임 아래 그가 조국이 주도한 검찰개혁은 이와 정반대로 진행되었다. 그래서 내가 이걸 다 찾아본 겁니다. 먼저 적폐청산 수사에 올인하느라 정권 초반이라는 최적의 타이밍을 놓쳤어요. 문재인 정권이 핵심 국정과제로 삼은 적폐청산은 개인에 대한 강제적 조사와 처벌의 행태로 진행되었다. 제 아무리 검찰을 이용하지 않겠다는 이념을 가진 정권이라도 이 방식은 검찰과 손을 잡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검찰을 이용해 먹었다는 거야. 이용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그래놓고. 윤석열이 지휘하는 검찰은 박근혜에 이어 친노, 노무현 전 대통령의 측근들, 친노 그룹의 숙원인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처벌에 성공했을 뿐이야. 이렇듯 적폐 수사가 성과를 내자 문 정권은 윤석열을 전폭적으로 지원했어요. 그래서 이 바보, 바보 멍청이들이라는 거야. 조국은 개혁의 타이밍만 놓친 게 아니었다. 검찰의 힘도 역대급으로 키워줬다. 윤석열의 요구대로 직접 수사를 전담하는 특수부 확대를 수용했다. 그 결과 특수부 검사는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삼 명이던 검사가 이천이십팔 년 팔월 사십삼 명으로 늘어난 것이다. 스무 명이 늘어난 거죠. 조국은 이천십팔 년 일월 검찰개혁 방안을 직접 설명하는 자리에서 특수부 축소를 추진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헛소리를 합니다. 이미 검찰이 잘하고 있는 특수수사 등에 한하여 검찰의 직접 수사를 인정하는 것이 검찰개혁의 하나라는 취지로 말했다. 이 돌아버리자.
이 말을 들으면 얘가 정신이, 정신이 나가네요. 당시 잘하고 있는 수사는 적폐 수사였다. 따라서 그런 특수부를 축소하지 않은 게 검찰개혁이라는 뜻이었다. 그러나 특수부 규모를 늘릴수록 검찰의 힘이 더욱 커지게 되고 개혁은 그만큼 힘들어진다. 정권 후반기에 접어든 이천십구 년 구월 뒤늦게 제대로 된 검찰개혁을 추진하겠다며 법무부 장관에 오른 조국이 어쩌지 못할 만큼 윤석열 검찰의 힘은 막강해져 있었다. 뭐 팽당했던 사람들 얘기입니다. 검찰개혁의 의지가 강한 인물들을 발탁해야 된다는 조언도 지켜지지 않았다. 노무현 정권 때 검찰개혁 작업에 참여했고 문재인의 대선 공약을 함께 준비한 전문가들은 그 팀이 있었습니다. 검찰개혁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초기서부터 쫙 할 그 준비를 했었던 전문가들은 청와대나 법무부에 입성하지 못했다. 나는 문재인의 이런 행태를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